네, 두 번째 질의하겠습니다. 어, 우리 직원들의 그 휴가 아, 잘 보장이 돼 있죠?
예.
네, 근데 이제 설 연휴에 즈음, 즈음해서 설이나 추석 같은 경우에 예, 연차를 사용들 많이 합니다, 직원들이. 예, 그런데 지난 이천십구 년 설 연휴의 연차 사용 현황을 보면은 정규직 공무원들은 오백삼십칠 명이 사용을 했는데 비정규직은 한 명 사용을 했고요. 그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. 올해 같은 경우는, 어, 오백오십오 명이 사용했는데 예, 비정규직은 네 명에 그치고 있습니다. 이 비정규직이 물론 연차 사용하기가 참 힘듭니다. 그리고 특히 이런, 어, 이 연휴에 징검다리 이 휴일 같은 경우에 연차 사용하기가 매우 힘든데 이것은, 어, 상급 이 직원들 그리고 또, 어, 사무총장님의 어떤 그런 그 각별한 배려가 없으면은 사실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. 왜냐하면 이 임시직이나 이런 분들은 또 근무를 하다 다른 데 갔다 다시 오고 이렇기 때문에 에, 계속 선거관리위원회에서, 어, 부정기적이나마, 아, 일을 계속하려면은 평판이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그 어떤 의뢰 입장에서, 어, 휴가나 이런 거 눈치 보면서 잘 사용을 하지 못한단 말이에요.
예. 예.
근데 그런 면에서는 각별한 배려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떻게 보세요?
예, 저도 뭐 인식을 좀 잘 못하고 있다고 위원님 지적을 통해서 이렇게 좀 뭐 명확하게 인식하게 되는데요. 어, 앞으로 좀 잘 살펴서 또 당사자들 독려를 통해서 좀 잘 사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